안녕하십니까. 한강 한철수입니다. 오늘은 3월 8일 일요일입니다. 한국은 아마 월요일쯤 되겠네요. 그리고 오늘은 이곳은 서머타임이 실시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시간으로는 이곳 시간은 6시 30분이지만 어제는 5시 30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칠옥같이 어두운 밤길이네요. 그리고 오늘 30일째입니다. 여기가 한 2000 고지입니다. 고지기 때문에 좀 쌀쌀하고 체감 온도는 아마 영하 한 2, 3도 되는 것 같습니다.
많이 춥죠?
예, 좀 춥습니다. 뭐 추워도 뭐 어쩔 수 없죠 뭐.
아, 오늘 저녁이면은 우리가 몇 킬로 가게 되죠?
오늘이 저녁이면 1500km가 넘습니다.
와!
그리고 또 오늘은 이곳은 숙소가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아마 오늘 좋은 이야기거리를 많이 또 진호 스님이 생산해 낼 겁니다. 아마 그것이 우리 오늘 민박으로 들어갑니다.
뭐죠?
미국의 민박집, 그 민박집의 생생한 그곳 생활도 전해 주실 거고 이야기거리를 가지고 저녁에 또 뵙겠습니다.
예, 예.
아마 근데 그 와이파이가 안 되고 인터넷이 안 되기 때문에 소식은 모레 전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맞아요. 저희 여기는 그죠. 하루 종일 통신이 안 되고 날씨는 오전 오후에는 어떻든가요?
예, 통신이 안 됩니다. 그래도
하루?
오늘 날이 비가 온다는 소식이 좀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지금 하늘이 별 하나가 없습니다. 자, 제발 비가 안 오기를만 빌겠습니다.
한번 해주시죠.
화이팅! 한강 화이팅! 예.
예.
안녕하십니까. 한강 한철수입니다. 지금
왜 우비 입으셨어요?
밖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밖에 하늘에서 펑펑은 아니지만 비가 내리고 있네요.
다 지금 바뀐데.
이 빗속을 뚫고 우리도 그래도 또 우리 목표 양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열심히 앞으로 전진해 나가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몇 시죠? 12시쯤 된 것 같아요.
12시.
여기가 아까 서머타임이 3월 둘째 주 실시됐다 그러죠?
예. 방금 점심을 먹고 지금 이쪽으로 힘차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숙소가 민박집인 거 아시죠? 민박집에서 멋진 촬영 많이 해서 미국 생활도 알려드리고 또 우리의 그 진정한 뜻도 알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많은 소식 전하겠습니다.
오늘 가는 집이 누구죠?
예, 스위스계죠?
스페인.
아, 스페인. 아저씨 이름을 또 잊어버리네.
데니스.
아, 데니스입니다. 데니스.
<laughs> 그분의 형도 있고, 그죠?
그 집이, 예. 오늘 아마 여러 가지 소식 잘 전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저도 한번 바꿔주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진호입니다. 예, 오늘 3월 8일 미국이 서머타임 제가 실시됐는데, 미국 영어로는 Daylight Service Time이라고 DST라고 처음 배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좀 일찍 끝내 가지고 아까 황철수님이 얘기한 대로 저희가요, 여기 근처에 숙소가 없어요. 한 30마일이면 약 50km 가면 카지노 호텔이 있는데 너무 비싸요. 한 200달러, 180달러 그래요.
<laughs> 예.
그래서 우리가 어제 주변에 슈퍼 갔었었죠.
예, 맞습니다. 그 슈퍼의 할머니가 소개시켜 준 분이죠?
예, 소개시켜줘가지고 우리 갈 거예요. 그죠?
예.
자, 우리 또 미국에 왜 왔겠어요? 사람을 만나러 온 거고, 또 우리가 뛰는 이야기를 전하는 거죠.
그렇죠. 우리의 진짜. 예, 그렇죠.
감사합니다.
예.
멋진 자연과 함께 갑니다.
화이팅!
예! 저희들이 오래간만에, 정말로 오래간만에 솟대를 봤는데요. 가만히 보니까 요 밑에, 예, 물이 흐르는 거예요. 솟대들이 물을 먹고 또 이제 어디론가 가는군요. 이곳은 뉴멕시코주, 이쪽이 아키뷰 지역인데, 여기가 그 스페인 옛 지명을 땄고요. 오래간만에 오늘 30일 만에 저희들 비를 만났습니다.